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외 기사와 보고서에서 유용한 경제와 금융정보를 찾고 해설하는 머니 이슈 시간입니다. 신종코로나 정식 명칭 COVID-19이 이미 2003년 SARS의 인명피해를 넘어선 가운데 확산이 계속될 경우에 경제적 충격에 대한 분석을 놓고 설왕설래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준비은행이 제롬 파월 의장이 미국의 정례 브리핑에서 미국 경제는 성장세를 이어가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출현함으로써 새로운 리스크가 발생했다고 지목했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제적 충격에 대한 여러가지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측정 방법에 대한 신뢰성을 놓고서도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의 전염병 전문가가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은 2월 말 피크에 이를 것이라는 코멘트로 세계 시장은 다소 안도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WHO는 전염병의 위협을 테러와 같다고 지목하면서 코로나의 확산이 둔화되었다고 할지라도 극도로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중국 내 감염 확산이 둔화되어도 기타 세계의 확산은 이제부터 시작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에 대한 우려를 높이는 것은 지난 수요일 싱가포르였는데요. 싱가포르 최대은행 DBS의 지도부가 대피하는 등 소동이 벌어지는 가운데 싱가포르의 환자 수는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금요일 일본에서 사망자가 추가되는 가운데 중국 이외의 지역에서의 본격적인 전염병 확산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병으로 확산 시에 1차적으로는 세계 경제의 넘버2 경제인 중국 경제의 침체에 따른 파급 효과가 우선 우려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에서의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막대하기 때문이죠. 중국 경제는 2003년 SARS 때보다는 약 3배에서 4배 이상 세계 경제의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글로벌 경제에서 GDP는 중국이 17%를 차지하고 있고요. 무역은 12%, 주식시장은 9%, 채권시장 13%, 여행 지출 금액은 18%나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경제가 침체할 경우 전 세계적으로 직접적인 영향이 확산될 것은 뻔하고요. 한편 CNN은 중국의 공급자 역할 장애가 발생할 경우에 글로벌 밸류체인, 글로벌 공급망에 심각한 피해가 예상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2018년 기준 중국의 자동차 부품 공급 규모는 350억 달러고요. 이 중 200억 달러는 미국에 수출하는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한편 중국의 자동차 부품 공급은 자동차의 전자화에 따라서 단순 자동차 부품뿐만 아니라 반도체 칩 등 다양한 자동차 부품이 중국에서 공급하고 있는데 폭넓게 공급에 차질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현재 부품 공급 차질로 글로벌 자동차 생산 라인이 정지 또는 정지 예정인데요. 폭스바겐, GM 등 중국 공장뿐만 아니고 한국의 현대자동차 조립 라인이 정지하고 있고요. 피아트 등 유럽 공장도 수준의 부품 부족이 예상되면서 조업의 차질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요, 글로벌 경제의 심각한 심리적 위축에 따라서 총수요, 총투자가 둔화되고 결국은 급격한 디플레이션이 닥치는 효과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중국 1분기 GDP에 대한 충격이 전망되는 가운데 중국 관영지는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호주 ANZ 뱅크는 중국 1분기 GDP가 3.2%에서 4%까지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고요. JP모건은 중국이 1분기 1%까지도 하락할 수 있으나 다만 2분기부터는 9.3% 반등하면서 연간 성장률은 회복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 소식에 정통한 글로벌 타임즈는 코로나 사태가 곧 회복될 것이고 중국 1분기 GDP는 5% 이하로는 하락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총수요 위축에 대한 우려 탓인지 시진핑 주석도 현장 지도를 통해서 경제를 위축시키는 조치를 자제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만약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 유행병, pandemic으로 확산될 경우에 미중 무역 분쟁 이후에 겨우 심리적 안정을 찾은 글로벌 경제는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CNN에 따르면 WORLDBANK의 과거 연구에 심각한 유행 질병은 글로벌 GDP의 약 5%, 3조 달러 피해를 입힐 것으로 예상되고요. 다만 약한 독감 정도의 유행으로 끝날 경우는 0.5%의 GDP 손실 충격으로 전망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80억에 가까운 인구가 촘촘히 연결돼서 살고 있는 지구 환경입니다. 이런 환경 때문에 급속한 전염병 확산이 우려되고 있고요. 이 공포가 소비를 급격히 위축하고 생산, 교역이 타격받는 디플레이션과 유사한 충격을 글로벌 경제에 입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충격이 발생할 경우에 2008년 이후 마이너스금리, 초저금리 등 통화정책이 한계점 상태에 있고 글로벌 경제 부채가 250조가 넘는 등 글로벌 GDP 대비 300%가 넘는 이런 재정 환경에서 전염병의 대유행에 따른 글로벌 경제의 위축, 유사 디플레이션 충격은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도 천문학적인 가계부채로 이런 디플레이션에 수반되는 자산가격 하락이 발생할 경우에는 큰 혼란이 예상됩니다. 한국도 글로벌 경기의 급작스러운 침체 시에 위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신종 코로나의 대유행이 발생하게 되면 그 어느 때보다 국제적 공조가 필요한 시점이지만 현재 글로벌 지정학적 상황은 여의치가 않습니다. 국내에서도 정쟁을 떠나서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여러가지 지혜를 짜내면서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2월 말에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가닥을 잡을지 예의주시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와 금융의 중요한 정보를 찾고 해설하는 머니 이슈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